これ上弦の鬼じゃないの。
상현이야? 한 대 맞겠는데? 아!
반갑습니다. 두키입니다. 네, 오늘도 역시 래퍼 포이쿤과 함께 귀멸의 칼날 2기 2, 3화를 같이 볼 건데요.
얍.
1화 때 렌고쿠의 이야기가 이제 완전히 마무리가 되고 팽겐.
네. 환락의 거리, 도시. 이제 아마 2화부터 본격적으로 2기의 내용이 좀 시작되지 않을까.
그래요. 새로 오신 분들 구독, 풀 영상과 게임 채널도 구독, 도모다치 양성소 팬카페도 가입 부탁드리면서 귀멸의 칼날 2기 2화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레이자
스타트!
遊郭？いや、ほら、わかんない。
유거크. 와가나이.
<laughs> 이 새끼.
いいか、俺は神だ。
뭐야 이 새끼 갑자기.
ゴミだ。
가미와 고미
라임 지렸죠?
それをしっかり頭に叩き込め、全霊でへつらうのだ。
쪼미
간신의 모습이 저렇게 생겼나 보다.
俺は神だ。
개소리를 짓거리죠? 하시라는 정상이 없어요.
具体的には何を司る神です。
네가 뭔 신인데 그걸 믿고 있죠?
とんで もねえやつだ。
もんだ。
혹시 탄지로 이것도 이제 조금 토닥토닥 해주는 느낌인가?
お前は見込 みでを司る祭りの神だ。
축제의 신이래요.
ているな、間違いなく。
바보를 관장하고 있네.
俺は山の王だ。
<laughs> 이 새끼 진심이 확실해.
よろしくな、祭りの神。
<laughs>
이 새끼 무조건 진심이야.
何言ってんだお前。
<laughs>
気持ち悪いやつだな。
그래, 똑같은
遊んでる暇はねえんだ。ついてこい。
ついてこい?
순간이동 할 텐데 이 새끼 개빠른데?
이러면
<laughs>
<laughs> 마츠리노 가미.
は柱の宇髄 天元さんだよ。
이거 봐, 이 탄지로는 알고 있었어.
お気をつけて。いってらっしゃい。
간다! 네, 귀멸의 칼날 제2기 2화 유곽잠입.
目立つことすんじゃねえぞ。
지가 제일 눈에 띄면서.
に車から降りるんじゃねえぞ。
어?
ダメだ善逸、
이노스케 봐. 저게 어떻게 눈에 안 띄냐? 멧돼지 탈 쓰고 웃통 벗고 다니는 새끼인데.
戻るんだ。
クソガキどもが。
최선을 다해서 눈에 띄는 행동을 하죠?
これが吉原遊郭。
우와,
우휴.
男と女の見えく夜の街。
장난 아니다. 점점 맹진.
오오오.
어어어?
落ちてバカ。
지금 최선을 다해서 눈에 띄는 짓 하죠?
おい、頭のやつはどこ行った。
보나마나 여미새 하고 있겠지 뭐.
そこの黄色い子、寄っといでよ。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웬일이야?
こっちこっち。
웬일이야 이 새끼? 눈 돌아가고 안 달려들고?
綺麗なお姉さんがいっぱい。
<laughs>
やかましい。お前にはまだ早い。よく見とくんだな。夜にこうやって光り輝 く。
밤이면 이렇게 찬란하게 빛난다.
鬼にはうってつけの場所だろ。
그러네. 혈귀들이 좋아하겠다.
遊女になる女たちは大抵貧しさや借金なんかで売られ、遊女にも位がある が
유녀가 뭐죠? 옛날에 우리나라 그 기생 같은 느낌인가?
特別な女だ。いいか聞け。遊郭に潜入したらまず俺の嫁を探せ。
어? 네 아내를 찾으라고?
情報を探る。
自分の個人的な嫁探しに
俺の嫁が遊郭に潜入、情報収集に励んでん。
어, 그래요?
連絡が途絶えたから。
아내도 그러면은 기살대인가?
そういう妄想をしていらっしゃるんでしょ。
그거를 먼저 말하라고.
안 믿으면 되지.
막 <laughs> 안 믿어.
俺が経由で届いた手紙だ。
증거를 이노스케.
3人いるからな。
아내가 셋이라고?
그러니까 저런 새끼가.
<laughs> 야, 능력자인 거야 뭐야?
능력자인 거죠.
俺の嫁は3人とも優秀。
아, 닌자들이구나 아내도.
쿠노이치 쿠노이치.
すでに怪しい店は3つに絞っているから、俺の嫁を探して情報。
오. 하나씩 가면 되겠네.
嫁も死んでんじゃん。
어어.
ご入り用のものをお持ちいたしました。
また。
어?
不細工な子たちだ。
이노코, 스미코, 젠코?
そこをなんとかお願いできないか。さんに仕込んでもらえたら。
어?
一人くらいならいい。
예.
じゃあ。
야, 이 텐겐이 상당한 미남이었구만. 미남계를 이용하네. 야, 이거는 야, 나라도 안 데려가겠다 이거. 스미코.
うちで引き取らせてもらうよ。
아이 이런 느낌 아니야?
아,
이 본판을 알아본 거죠?
근데 그럼 말을 하면 안 되겠네. 남자인 거 알 거 아니야 말하면. 그럼 제니치 아니야 근데? 옷이? <laughs> 기가 막힌 연주구만.
あの子三味線うまいわね。でも
그런데 못생겼어래.
よく入れたね。
<laughs>
すみこちゃん、すみこちゃん。
はい。
어? 그냥 말하네?
그냥 말하네.
すぐ運びます。
남자인 줄 알고 데려온 거야?
京極屋のおかみさん、窓から落ちて死んじゃったんだ。気をつけようね。足抜けしていなくなる姉さんも多い。
足抜けって何？
すみちゃん、知らないの？
スミちゃん？
借金を返さずに。
아, 도망치는 거.
この間だってスマオイランが。
スマ？
スマ？
宇髄さんの奥さんだ。
噂話はよしなさい。
足抜けしたんですか？
どうしてそんなことを聞くんだい？
警戒されている。うまく聞かないと。
자연스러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スマオイランは私の
뭐라고 말을 해야 될까요? 정직한 탄지로는 거짓말할 때 평범한 표정을 짓지 못한다.
姉さんに続いてあなた
그걸 믿어.
이걸 믿어.
거짓말 중인 겁니다 지금 표정이.
そうだ。
저렇게 말하는데도 믿어.
그래도 말은 더듬지 않아요.
足抜け。これは鬼にとってかなり都合がいい。人がいなくなって遊郭から逃亡したのだと思われるだけ。必ず助け出すから。
도카 스마상. 이쁘다.
그러네, 예쁘게 생기긴 했네.
私今ご飯持って行ってあげたのよ。とりあえず部屋の前に置いてきたけどさ。
マキオ、宇髄の嫁だ。
찾았어.
と名前を聞けた。行ってみるか。
あら、いのこちゃん。
어? 걸렸죠.
이걸 걸려?
말하지 마. 그렇지. 너는 말하면 안 된다.
静かな子ね。
조용한 아이를 이노스케 보고.
お前は声が太いから。
그치. 나랑 똑같은 생각을 하는구만. 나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
이노스케는 진짜 내. 오.
뭐야? 오, 잡혔다.
お前は誰にこの手紙を出
와, 이거.
お前の名はそうだ、マキ
어? 찾았다. 이노스케 찾았어. 찾았어!
이 2화를 같이 봤습니다.
여장을 하고
예, 여장을 한 상태에서 임무를 해내야 하는.
상당히 속이기 쉬웠다.
<laughs>
누가 봐도 남잔데.
물론 이노스케는 말 안 하면 진짜 여자처럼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
그쵸. 아무튼 그 아내분들 중 이제 한 명을 이노스케가 찾아가지고 찾았어요. 한번 봅시다.
あんたが来てからだよね。
네가 온 다음부터 가게에서 몇 명이 사라진 줄 알아?
この店から消えたのかね。陰で何やってるんだい。
웃어? 혈귀다.
아이네.
이 새끼 혈귀임이 틀림없어. 문이 자동으로 닫혔잖아? 어?
나.
한 명이 없어졌어. 어디 간 거야?
저 없어지겠지?
귀멸의 칼날 제 2기 3화입니다. 누구? <laughs> 얘 뭐야?
왜 웃은 거야?
어? 윤여를 너무 좋아할 것 같이 생겼어. 야, 이 시점 이동. 싹. 안쪽으로 이렇게
여기에
잡혀있구나. 유각 오기모토야.
答えてごマキ
유각 코고쿠야. 오,
여미새 발동.
울음 소리가.
うん。
응?
また誰か来る。
<laughs>
荻本屋はおせっかいの
종종걸음으로 걸어야 되니까.
なんとかして。天元様。
天元様。
활처럼.
お前の臓物をねじり潰すからね。
와, 맛있겠다.
개 맛있겠다.
ここで考えて
그래, 너 스타일 아니잖아. 그래, 그냥 문 열어버려야지 네 스타일이지. 뭔가 바람?
窓も開いてないの天井裏。
어! 라멘!
아, 저 아까운 거를
バタバタしてやがる。
오, 오, 말했다. 문 열었어 이 새끼. 넌 끝이다 이제.
今昼間だから上に逃げた。
오, 빠르다. 아, 주먹주먹, 야!
맨주먹으로.
可愛いのがいるじゃない。
죽었다 쟤.
벽 뚫으려는 정도 파워로 때린 거 아니야?
下に逃げてる。こっちか。
오, 이거 좋아, 이런 거 좋아. 3D로 그냥.
気配を感じづらい。
왜 그래? 옷을 벗으려 그래?
失った。
제니츠도 뭔가 찾았습니다.
めちゃくちゃなんだけど。大丈夫？何か困ってるなら。
뒤에 이 새끼구나, 혈귀. 느낄 수 있구나.
온이다.
人間の音じゃない。
그래, 소리로 느낄 수 있잖아 이 새끼.
深すぎて逆に怖いんだけど。
해봐 임마, 어떻게 연기해봐.
그래, 연주해 연주해.
상현이야?
上弦の鬼じゃないの。
耳が聞こえないのか。
다행히 이 새끼 눈치 못 챈 것 같죠?
その人は昨日か一昨日に入ったばかりだから。
오, 도와준다. 얘네가 도와준다.
도와준다.
오.
だったら何なの。
勝手に入ってすみません。あの子が泣いていたので。
말해도 돼,
ぶっさいくだね。
아, 정말 못생겼구나래.
死んだ方がいいんじゃない。
어? 그렇게까지 얘기를 해?
部屋はめちゃくちゃのまま片付けとくように。
아! 서울 구경.
部屋を片付けろ。
와. 아, 피나! 개 같은. 잡았다. 제니츠 상현인데?
何？
참아. 네가 청소한다 그래.
離してください。
아. <laughs> 이 새끼 착실해.
<laughs> 사실상 평소에 하던 거 하면 돼.
야, 좋아하겠는데 그 주인이?
오.
야, 이런 것도 잘해. 말도 잘 듣고.
근데 남자처럼 생겨가지고
가게에 일을 시키면 되죠.
어떻게
벽부술 힘으로 때린 건데. 오!
何してんのさ。
<laughs> 집중 중인 거야 이게.
あいつどこへ行きやがった。
개쩐다.
오.
바로 Windmill.
Windmill? 오.
너 아직도 잡고 있어? 놔라. 이쯤 됐으면 놔줘라.
놔줘라.
지치겠지?
모이까이?
離してください。
よく見ると
더 못생겼대. 외모로 그러는 거 아니야? 어, 놨다. 놔줬어. 한 대 맞겠는데? 아, 탄지로 일행이 잠입하기 이틀 전이에요. 교고구야.
いい加減にしてちょうだい。うちから怪我人や足抜け、自殺する子を出すのだよ。
나.
あんたがいじめ殺したようなもんだろ。
아.
ひどいことを言うわね。
잘라버려.
今までずいぶん目をつむどう越してるんだよあんたは。
誰のこの店がこれだけ大きくなったと思ってんだババア。
와, 방금 연기 미친.
何者なんだい。もしかして人間じゃ。
어? 그 말을 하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아! 해서 죽었나 보다.
気づいたところで黙っ賢い生き方という
와. 찔러! 칼로 찔러!
자꾸 잡혀 있어가지고.
그치.
こんなに
상현 6.
さよならおみ
사요나라 오미츠? 아! 아이고. 무전.
調子はどうだ。随分人間を。柱などはすぐにこちらが鬼だ。
혈귀인 거를 간파하지.
柱ほど実力のあるもの以外だけではほとんど違いがわからん。
아, 이쪽은 못 알아보는구나.
ダキ。
다키예요 이름이.
私は
다키는 무잔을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요?
お前は美しい。
짝사랑이시네요.
そして強い。柱を7人葬。
와, 줄을 7명을 묻었다는데?
これからもっと残酷に特別な鬼だ。
아, 7명.
아! 아!
으아!
気安く触るんじゃないよ。
이지.
ツケがいるようだね、お前は。
얘가 아까 걔야? 같은 애야? 무잔 거기랑?
わらび姫花魁。
누가 이렇게 더 못생겨진 것 같냐?
この通りだ。勘弁してやってくれ。俺がきつく叱っておくから、俺の顔を立ててくれ。
이럴 것 같아. 어?
入ってきたばかりの子に辛く当たりすぎたね。
미친. 이 새끼도 사이코패스야.
手当てしてやってちょうだい。
이중인격자네 이 새끼도.
あのが失神はしているけれども、受け身を取りやがって一般人じゃ。
실신했어? 낙법을 취했어? 와, 느꼈어.
鬼殺隊なんだろう。
어, 알았어. 그 한 대 때린 걸로 완벽하게 다 파악했네.
柱のような実力 なの。
주 정도는 아닌 귀살대인 걸 알아챘죠.
그 자나카, 아카자는 상현 몇이었죠?
자나카 <laughs> 3이죠.
少し時間がかかる。
3. 무잔도 예쁜 거를 좋아하나 봐요.
무산
자나카한테 막 하더니 얘한테는 막 얼굴도 만지고 눈빛도 달라.
濁った匂いがする。この街の夜は
인터뷰인지 어디선지 밝힌 게 있긴 해.
그래?
그 무잔이
濁った匂いがする。
그 상현들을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
끝났어! 이거 잠깐만!
No!
아니 이거 너무 빨리 끝났다. 아 뒤에 참 쿠키가 있다 했지.
아, 이거 쿠키 있다 그랬다. 예, 쿠키 있다 그랬다.
聖子ちゃん。
젠코였어요.
너 들켰어 임마.
よかった。
아이고 애기들.
大丈夫、聖子ちゃん。
귀 어떡하냐?
그러게 반대쪽은 화장 안 해도 되겠다 젠코.
聖子ちゃん、殴られて気絶し ちゃったのよ。
<laughs> 두들겨 맞고 기절해줬어.
聖子ちゃん、ありがとう。私をかばって。
아이고 저런 애기들.
男たるもの、乙女が泣いていれば助けるのは男じゃ
아! 여미새라 들켜버렸죠?
아우, 더러워.
ないけどね。つまり人間というものはね、私長女なんで年下の子が泣いてたらほっとけないじゃない。
열심히 변명합니다.
聖子ちゃんみたいな優しい人は 初めてよ。
얘는 세자매인가 그러면? 똑같이 생겼네.
じゃあね、善子ちゃん。ゆっくり休んでね。
육그리.
ありがとう。
따뜻함을 느끼나 보다. 야!
이렇게 3화까지 봤습니다. 이야.
무잔 이 새끼도 아주 음흉한 새끼네요.
그래요?
그 자나카 그 새끼는 목숨 걸고 갔다 왔는데 꺼져버려!
<laughs>
이지랄하고 얘한테는 널 기대하고 있다. 괜히 가까이 가서 얘기해. 그리고
이게 이노스케 빠돌이라서 이노스케도 탄지로한테 산타론가 그렇게 말하잖아요.
부르고 싶은 대로 부릅시다. 아무튼 이노스케도 손님 코뼈를 개박살내고 지금 어떤 이노스케랑 제니츠 요 두 명은 이제 어느 정도 혈귀의 흔적을 좀 찾았죠.
<laughs>
그리고 탄지로는 일을 잘하고 있고요. 사실 이번 화 자체에서도 많은 뭔가 스토리적인 진행이 나온 건 아닌데 시간이 후딱 가게 만든 이유는 도대체 뭘까요?
그거는 다키의 그 연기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다키의 외모가 아니고요?
그것도 그건데 <laughs> 아무튼 다음 화가 너무나도 기대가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소리야 오스카리상.
오스카리산!